반갑습니다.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래간만에 리뷰해드린 차량입니다. 기아의 사 세대 카니발 구 인승 시그니처 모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칠만 이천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누유없습니다. 자, 제가 지-, 이 차량도 직접 매입해서 시운전 및 서비스 센터, 그 다음에 alignment까지 다 받았습니다. 자, 정비 내역서 다 나갑니다. 영상으로. 자, 보신 대로 기아 오토큐에 입고해서 리콜 및 점검 및 그 다음에 기아 안심 오 년차 점검 서비스까지 다 받은 내용이 영상으로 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예방적인 차원에서 alignment까지 받았습니다. Alignment 이제 수치들이 이렇게 자막으로 나갈 텐데 영상으로 그 뽑아놓은 표준 기준표까지 다 뽑아놔서 다 출력해서 이렇게 정비 내역서까지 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차는 바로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자, 제가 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드렸냐, 제가 직접 실차주 실매물로서 직접 운전해보고 문제되는 점과 함께 예방적인 차원, 그리고 점검적인 차원, 구독자분들이 불편해하시고 문제가 없게 타실 수 있게 최대한 완성도 있게 판매하고자 노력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제가 직접 발로 뛰고 나서라는 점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카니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디젤 모델입니다. 디젤 이제 구 인승 시그니처 등급인데 이 카니발은 구독자분들 아시다시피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 세대부터는. 그래서 일반 분들이 추가 옵션이 도대체 뭐가 들어가, 뭐가 들어가, 뭐가 들어가 얘기하실 수 있는데, 자, 오늘 한 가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이 구 인승 시그니처는 가장 비싼 등급입니다. 가장, 가장 상위 모델인데 여기서도 무려 추가 옵션이 여덟 개가 들어갑니다. 뭐 썬루프, 듀얼 모니, 뒤에 모니터부터 해갖고 뭐 통풍, 안개등까지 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전자계기판 뭐 이런 부분들에서 너무 많은데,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추가 옵션이 여덟 개인데 다섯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 차량은. 근데 인기 있는 옵션 패키지들만 묶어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해, 준비해놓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키로수, 중고차에서 가장 인기 있는 키로수가 오만에서 팔만 킬로입니다. 자, 오늘은 칠만 킬로대 차량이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블랙 바디입니다. 카니발에서는 이제 흰색하고 검정색이 많이 있는데 이제 오늘 블랙 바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자, 안에 시트는 밝은 새들 브라운, 이제 하바나 브라운색 등 비슷한 그런 시트, 밝은 주황색 계열의 시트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린 부분들 왜냐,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약속드릴 수가 있고요. 앞쪽 보시면 full 엘이디 라이트 모습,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추가 옵션에 뭐가 들어갔냐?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지금 안개등이 들어가는데 이게 엘이디 안개등입니다. 이게 추가 옵션입니다. 이 사 세대 카니발에선 추가 옵션이라는 거, 구독자 가장 상위 등급이지만 기본 옵션은 아닙니다. 추가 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영상 때마다 굉장히 이 카니발을 리뷰해드리면서 많이 했던 말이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이 around view입니다. 이 카니발 자체는 풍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좁은 지하 주차장이 되었을 때 아내분들이 운전했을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정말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카니발에서 around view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부터는 이 스마트 센스팩. 자, 이 구독자분들 이제 더뉴 카니발의 아쉬운 점이 뭐냐, 차간거리 smart cruise control만 됐습니다. 근데 사 세대부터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휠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검정색 차량인 만큼 상품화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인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뒤쪽 휠 상태 보면은 거의 생활 기스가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구인승 디젤 차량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오 년 새해 바뀐 게 뭐죠? 바로 다자녀도 두 명의 다자녀도 혜택이 가능하답니다. 자, 가, 내가 기존에 다자녀 혜택을 받으신 분들은 기존 차량을 처분을 해야 다자녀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자, 다자녀 혜택을 안 받으신 분들은 다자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요게 인원수하고 이런 거에 따라 약간씩 조금 다릅니다. 다자녀 혜택인데 이 두 명의 다자녀도 가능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이제 두 명이나 세 명이냐는 금액이 조금 다릅니다. 요점은 구매하실 때 좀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자, 이렇게 보실게요. 자, 이 뒷좌석 보시면 여기 이제 십이 볼트가 있습니다. 여기 십이 볼트. 이제 시가잭 같은 거. 여기 왜 있냐면 뭐 나중에 뭐 캠핑 이런 데 가면 그 타이어 펑크 키트나 이런 데 꽂아서 쓰시든가, 아니면 뭐냐 뭐 에어 풍선 같은 거, 에어 매트 이런 거 할 때 여기다가 그 에어로 부는 시가잭을 해서 꽂을 때 이런 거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은 이제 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이 들어, 사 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있다는 거, 그렇게 삼각대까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내장재 상태 보면 아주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카니발에서 정말 필요한 옵션 바로 오토 슬라이딩 도어 전동 트렁크죠. 자, 전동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검정색 차량인 만큼 상품화에 굉장히 신경이 많이 썼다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이고요. 자, 지역이 먼 분들은 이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도 가능하니까 문의 문의 많이 주시고요. 자, 제가 이제 카니발하고 이제 몇몇 차종을 이제 메인 차종으로 많이 합니다. 자, 이런 거 소모품 교환 주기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요. 자, 출고할 때 그런 부분들도 다 제가 한 번씩 꼼꼼하게 체크해 드린다는 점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고차 했을 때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노리고 싶은 게 바로 구독자들의 마음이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최대한 구독자들의 니즈에 맞게끔 최대한 해드리려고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요 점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아내분은 일 번, 남편분은 이 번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접이식 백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트림 상태에 좋고요. 자, 이 차량도 제가 직접 매입해서 다 실내 클리닝 했습니다. 자, 오렌지빛 계열의 시트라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 집 카니발도 지금 저도 타고 있는데 저희 집도 이제 조만간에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오래 많이 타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바뀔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이 사 세대부터는 이제 확 달라진 게 너무나 많죠. 자, 왼쪽에, 자, 왼쪽에 보시면 요게 뭐냐면 라이트 밝기 조절입니다. 저 앞쪽에 있는 차량으로 지금 빛이 보면 지금 다 내려가 있고요. 지금 위에 올라가면 번호판 등까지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는 모습 보이시죠? 번호판까지. 자, 쭉 내려가는 모습. 자, 라이트 높낮이 조절입니다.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이 슬라이딩 도어가 이제 기존의 건 위쪽으로 가는데 아래쪽으로 들어간다는 거. 좌우 트렁크 버튼, 파워 트렁크 off 잠그는 버튼이고요. 자, 왼쪽에 보시면 여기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구독자분들이 그렇게 사 세대 카니발을 기다렸던 게 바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뀐 게 뭐죠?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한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먼저 도래하는 걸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대형 세단에서 만나볼 이 모니터링 팩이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추가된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신 대로 후측방 모니터, 이 대형차에서 굉장히 이제 인기가 좋은 이제 옵션 중에 하나인데, 요게 카니발에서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좌우로 paddle shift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추가가 됐냐, 여기 빌트인 캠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자, 이게 지금 불이 켜져서 좀 조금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빌트인 캠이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안에 보시면 이쪽에다가 하이패스를 꽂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아 커넥티드 가입하셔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 around view 화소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풀 오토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죠. 풀 오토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추가 옵션입니다. 자, 이 스마트폰 추가, 여기도 옵션이 추가가 됐고요. 자, 이 사 세대 카니발부터 달라진 게 뭐냐면 요 충전 단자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겁니다. 이 패밀리카인 만큼 여러 명이 타다 보니까 요즘은 또 스마트폰이 대중화가 됐기 때문에 대부분 또 배터리가 일체형이기 때문에 충전을 많이들 하시는데 여러분이서 사용하시기에 넉넉한 또 충전 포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키도 두 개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이얼 기어 방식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 하면 이렇게 계기판이 변경되죠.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노멀, 에코 모드, 편리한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단 열선, 그 다음에 삼 단 통풍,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카메라. 이거 오토 스탑입니다. 오토 스탑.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끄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자꾸 시동 꺼졌다 켜자면은 미미가 빨리 다는 것 같더라고요. 자꾸 정차 시에 시동 껐다 켜져서 저는 off 버튼을 추천드리고요. 자, 조석도 이렇게 삼 단 열선과 함께 통풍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이렇게 수납함도 넓은 수납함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한번 사용 책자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벌써 추가 옵션이 몇 가지 제가 보여드렸죠, 지금. 그리고 이제 또 보여드릴 게 뭐냐, 자, 추가 옵션이 뭐냐? 자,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게 다 실내 클리닝 맞춰서, 자, 보십시오. 실내, 자, 아주 깨끗하게 이 열, 삼 열 다 맞춰놨고요. 자, 이 열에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서 요렇게 기존 카니발들은 이제 수동으로 레바를 조절했는데, 자, 전동 시트. 자, 전동 시트 좌우로 들어갑니다. 이 열에도 좌우로 들어가고요. 자, 또 뭐냐? 요렇게 이백이십 볼트 충전 단자, 십이 볼트 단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 일 열의 뒤에서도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가 좌우로, 벌써 이것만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또 뒷좌석에서도 삼 열에서도 좌우로 이렇게 충전 단자만 일곱 개가 들어갑니다. 이 차량은 그만큼 많은 충전 단자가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이 더뉴 카니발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찾았던 게 뭐냐, 이십 년형을 많이 찾았습니다. 그, 그 이유가 바로 뭐냐면 이 열의 통풍 시트였습니다. 자, 사 세대 카니발에서는 이렇게 옵션으로 이 열에도 통풍 시트가 추가가 된답니다. 옵션입니다, 이게. 자, 이 열의 통풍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슬라이딩 버튼 요 안쪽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동 커튼, 자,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이 열에서도 통풍과 열선 시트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쉽지만 삼 열은 없습니다. 삼 열은 추가 옵션이 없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이게 넓은 수납함이 참 매력적입니다. 이게, 이게 보시면 굉장히 깊죠. 그리고 이게 뭐 이런 데 안에 핸드폰 올려놓고 컵홀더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walk-in 스위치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요런 건 뭐냐면 이제 단체로 이제 여행을 가시다 보면 이제 뭐 안에서 이제 취식물을 많이 취하면 쓰레기 봉투를 여기 하나 걸어 놓고 여기다 이렇게 봉투를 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뭐 백거리라든가 뭐 이런 가방거리, 쇼핑백거리로 이용하시면 좋고요. 자, 요게 뭐냐면은 이쪽에서 이제 음성으로 얘기하시면 저쪽으로 이제 뭐 내비게이션 뭐 전달, 기아 커넥티드에 많은 기능이 제공됩니다. 가입하면은 저기 뭐 홍길동에게 전화 뭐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저건 저쪽 안에 사용 설명 있으니까 한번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뒤쪽에서도 프로토 공조기 자리 잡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잘 못 들었어요.
자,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
다음에는 잘 이해해볼게요.
자, 이런 부분들 다 실내 클리닝에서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도어 램프 지금 나오시는 모습 만나보시죠. 여기 엠블럼 저거 이런 부분들, 이 추가 옵션이 대략 사백십오만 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가장 상위 등급의 인기 있는 옵션들, 제가 설명하고 딱 봐도 아, around view, 후방 모니터, 그 다음에 핸드폰 충전 단자, 이 열 통풍 시트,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요런 안개, 여기 안개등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할게요. 안개등.
엘이디 안개등까지 해서 디각적, 시각적인 디자인까지 추가된 옵션까지 해서 다양한 옵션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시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주행거리 약 칠만 이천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단 누유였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판매할 가격은 전국 최저가 약속드리면서 삼천백구십만 원, 삼천백구십만 원의 사 세대 카니발, 풍부한 옵션 부자 카니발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